작은레몬입니다. 저번에 만들었던 실리콘이 아직도 안 굳었어요. 한 이십오 시간 됐나? 그래서 이 세 개를 지금 다시 몰드를 떠보려고 지금 접착 중이에요. 이번에는 경화제를 많이 넣으면 빨리 굳는다는 설이 있더라고요. 색이 좀 진하더라도 한 십 대 삼 비율? 그 정도로 넣으려고요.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접, 그 목공풀로, 순간 접착제 안 돼요. 목공풀로 그 그릇에 밑창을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주제와 경화제를 그 사이트에 맞는 비율로 종이컵에 넣고 저으신 다음 shake it 하신 다음 여기다 부어주시면 돼요. 음, 네, 이제 해보도록 할 건데 이 주제가 손에 묻으면 느낌이 별로더라고요. 손이 코팅된 느낌? 으아. 네. 이게 액상인데요. 아, 일, 이 부로 나뉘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, 일단 여기에 주제를 아무래도 좀 저도 마음 같아서는 그 저도 종이컵에다가 뭐, 아, 뜨고 싶은데 이게 좀 모양이 별로더라고요. 어떡해. 너무 많이 넣었어. 뭐 칸이 많으니까 이 정도면 별로 안 많아요. 생각해보면. 아, 너무 못한다. 그래, 여름. 여름에 시켰어야 됐는데. 아니다, 아니다. 근데 여러분 버터표현제는 약간 여름에 좀 시키는 건 좀 그럴 것 같아요. 저번 미니딸기님이 말했던 건데. 출처. 이거 액상 실리콘, 이거 몰드 뜨는 거는 출처는 다 아시다시피 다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. 전 유튜브로 보고 배웠는데, 근데 이거 사는, 싸는 사이트, 파는 사이트에 나와 있어요, 이미. 그러니까 이거는 만든 회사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진짜 좀 이따 또 필요할 것 같아서 그냥 뚜껑만 닫아놓을게요. 그리고 경화제를 좀 꽤 많이 넣었는데 뭐 양이 이 정도니까 한 제가 지금 되게 많이 넣었거든요. 깊어요, 굉장히. 봐봐요. 그쵸? 이게 겁나 진해요. 어, 되게 진하다. <gasps> 와, 오 대 사 비율인데? 이거 봐요. 원래 이거 봐, 좀 더 진한데? 주제가 다시 안 나도록. <gasps> 이 정도 비율을 했는데 아직도 이, 색, 이 색이야. 그 있잖아요. 핑크색도 크레파스 보면 종류가 세 가지잖아요. 연한 핑크, 중간, 진한 핑크. 진한 핑크는 별로 안 이쁘거든요. 근데 그 중간 핑크색이에요, 진짜로. 지금 좀 연하게 보이네? 아, 좀 진하게 보이는 거. 딱 이 정도예요. 지금 카메라 앵글에 나오는 그 벌써 기포가 나기 시작하는데 경화제를 좀 많이 넣은 편인가? 근데 주제가 좀 더 필요할 듯 싶은데 주제를 더 넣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제 손이 코팅됐어요. 주제도 넣었으니까 경화제도 좀 더 넣어야 돼. 경화제 또 많이 넣었다. <laughs> 주제 얼마 안 넣었는데. 좀 가라앉으면, 오, 양 생각보다 많네. 아, 아까 벽에 묻어서 그런 거였어. 괜히 많이 넣었다. 뭐 나무 여기 옆자리에다가 다른 몰드 또 뜨면 돼요, 어차피. 잠깐만요. 네, 넣어볼게요. 아, 넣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넣었어요. 색이 진하죠?
좋아, 좋아하는, 좋아하시는데 보냈나 모르지.
지금 저번에, 아, 마, 어제 만든 건데, 연하죠?
뭐, 뭐 먹었나 나는 모르지.
딱 봐도 색이 나죠? 이 중간 색이에요, 원래는.
맛있게 해서 잡수라고 그래요. <laughs> 아, 그래요.
일단 지금 이게 한번 만져볼게요.
어, 언제 줘요, 언제 저거요.
서늘한 곳이죠.
뭐면 다음에.
헐, 아예 안 굳었음. 살짝도 안 굳었음. 대박 실망.
저 지금 수원이로 가느라고 출장 갔다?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하긴 했는데요. 그리고 창문에다가 보관할까 하거든요, 지금.
토요일 날 안 가?
어머, 어떡해, 어떡해.
어.
아, 아까워.
그래야 저기 뭐야. 다시 저기 조심해서 운전하고.
그리고 기포를 계속 계속 터뜨려주세요. 이게 계속 계속 나온대요. 터뜨리다 보면 갑자기 확 나올 때가 있거든요.
추워서 나는 그, 그 모르니까는 아빠만 고생하고 나는 좀 쉬니까.
그때 좀 꼭 안 터뜨려도 되는데 안 터뜨리면 안 이쁘대요. 막 못생겨진대요.
어, 잘해줘.
그래서
음, 그래요.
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계속 터뜨려주시고 나중에 몰드 빼는 법과 여기다 레진을 넣어서 몰드를 한번 해볼게요.
아저씨들이 뭐 가져왔나 보지. 네, 그럼 마치겠습니다.